그날이었음. 걔가 나한테 갑자기 헤어지자더라. 그것도 딱 한마디로. 며칠 뒤 충격에 휘청이는데 걔랑 새로운 애랑 같이 있는 거 봤음. 완전 행복해 보이더라. 아, 환승이구나. 망치로 맞은 줄. 밤마다 잠 못 자고 낮엔 억지로 웃었음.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. 시간이 약이라고 다들 그러더라. 근데 얼마 전 친구가 우연히 걔 얘기를 꺼낸 거임.
야, 걔 요즘 새 여친이랑 엄청 깨 볶는다며? 근데 너랑 헤어지기 전부터 만났다던데?
그 말 듣는 순간 등골이 오싹했음. 미친 듯이 파고들었음. 그리고 알게 된 거임. 걔가 나 만나면서 동시에 그 애랑도 만났다는 걸? 내가 환승이별 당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음. 양다리였던 거임. 심장이 진짜 바닥으로 쿵 떨어지는 느낌? 배신감에 몸이 떨리고 그동안 내가 느꼈던 모든 감정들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것 같았음. 이젠 끝. 이런 식으로 나를 기만하고 가지고 논 사람에게 더는 아까운 감정 쏟고 싶지 않음. 이제부터 진짜 나를 위한 시간 보낼 거임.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